안녕하십니까. 토론토 부동산 뉴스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의 확산이 조금씩 감소세를 보이는데요. 캐나다의 파이팅을 바라면서 이번 주 부동산 시장엔 어떤 변화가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일부 대기업들은 코로나 바이러스를 이유로 임대료를 지불하지 않고 있습니다. 부동산 투자 신탁 리오캔은 자신의 회사보다 상황이 좋은 일부 대기업들이 임대료를 지불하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스테이플스와 같은 미국 기업이 대부분이지만 이로 인한 미국 기업에 대한 차별은 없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대해 스테이플스 캐나다는 온타리오와 퀘벡에 매장을 폐쇄했으며 임대주와는 사전 대책을 강구하고 있다고 답했습니다. 캐나다 대형 쇼핑몰들이 임대료가 미납되면서 큰 타격을 받고 있습니다. 부동산 회사 제이엘엘에 따르면 세입자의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만 사월 임대료를 지불했습니다. 저스틴 트뤼도 총리가 중소기업 임대료 인하 프로그램을 공개했지만 계속되는 셧다운 상태와 경제 압박으로 올 연말엔 현재보다 세 배의 공실률을 가져올 거란 전망도 나왔습니다. 토론토 근교의 주택 거래량이 전년 대비 오십 퍼센트 이상 감소했습니다. 토론토 지역 부동산위원회에 따르면 광역 토론토 대부분 오십 퍼센트 이상 감소했고 토론토가 오십사 퍼센트, 필 지역이 오십구 퍼센트, 할튼은 오십사 퍼센트, 욕 지역은 오십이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이 중 유일하게 더럼 지역은 다른 지역에 비해 삼십 퍼센트 매출 감소를 기록했습니다. 온타리오주가 임차인에 대한 긴급 지원을 연방정부에 요청했습니다. 이에 대해 저스틴 트뤼도 총리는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면서도 캐나다 긴급 대응 혜택과 임금 보조금 혜택만 언급했을 뿐 임차인에 대한 구체적인 조치는 발표하지 않았습니다. 온타리오 임대인 협회의 윌리엄 블레이크는 임차인과 소규모 임대인을 보호하기 위해 장기적인 해결책이 필요하다고 목소리를 높였고, 온타리오주와 연방정부 사이에 서로 합의가 이루어진다면 다른 주들도 그 뒤를 따를 거라고 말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실업률 증가세가 심상치 않습니다. 캐나다 통계청에 따르면 삼월 실업률은 전달보다 이 점 이 퍼센트 상승한 칠 점 팔 퍼센트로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자영업은 육 점 칠 퍼센트, 대기업은 삼 점 칠 퍼센트로 자영업의 실업률이 대기업보다 두 배가량 증가했습니다. 부동산 정보 사이트 베러 드웰링은 이런 추세는 구매력 감소로 이어지고 주택시장의 불균형을 가져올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 주 이 시간 좀 더 다양한 소식을 들고 돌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